사진을 찍는 사람들의 고민은 대개 비슷비슷합니다. 대체 무엇을 찍어야 할까 하는 고민이죠. 이를 다른 말로 하면 소재가 되겠습니다. 이들이 공통된 꿈이 있다면 아직까지 아무도 안 찍어본 그 무엇을 찍어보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소재가 있을까요? 단연코 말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소재는 없습니다. 아니, 남아있다고 해도 그것을 찍었을 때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신기한 것 혹은 남이 찍지 않은 것을 찍었다고 그것이 유의미한 사진이 될 것이라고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주변에는 수없이 많은 소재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시 봐야 합니다. 사진은 낯선 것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낯익은 것을 찍어서 유의미한 것으로 바꿔낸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같은 속성을 가졌다고 해도 물은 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혹은 얼음으로, 때로는 구름으로 서로 다른 모습을 하고 있죠. 이처럼 우리는 같은 것이라 해도 사진가에 따라 다루는 소재가 다양한 모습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3인전은 모두 도자기를 소재로 다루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소재를 서로 다른 방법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하나의 전시로 묶을 수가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소재가 같으면 표현 방법을 바꿔야 하는 것이죠.
세 분의 작품을 감상하기 전에 도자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도자기의 근원은 흙과 물 그리고 불입니다. 기원전 450년 전에 만물의 근원이 물, 불, 흙, 공기라고 주장한 엠페도클레스의 사원소를 모두 간직하고 있는 것이 도자기인 셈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은 물과 불은 보이지 않고 흙만 보입니다. 이것들은 어떤 형태를 만드는 것에 관여하고 사라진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인가를 담아내는 용기에 해당하는 도자기가 생활에 쓰이는 그릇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같은 불 속에서 나와도 어느 것은 도자기로 불리고 또 어떤 것은 그릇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도자기를 만든 데 쓰이는 재료 말고 보이지 않는 그 무엇이 이 두 물질 세계를 결정하는데 그것이 혼입니다. 용기를 만드는 장인의 혼이 도자기와 그릇을 구분합니다. 따라서 혼이 관여한 도자기는 공장에서 똑같은 틀 속에서 복제해내는 그릇일 수가 없습니다. 즉, 장인의 혼이 손을 통해 어떤 형태를 만든 단 하나의 그 무엇을 우리는 도자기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사진도 이어갔습니다. 실용적 목적으로 찍어지는 사진과 사진가의 혼이 스며있는 사진을 우리는 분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번 전시도 그렇습니다. 참여하는 세 분의 사진은 순도가 높은 사진가의 혼이 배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자기를 있는 그대로 찍는다는 것은 마치 혼이 없이 만들어진 그릇과 진배가 없습니다. 도자기에서 혼이 느껴지듯이 사진 역시 도자기를 소재로 사용했지만 눈앞이 도자기와 다른 사진가의 또 다른 혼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은 너무도 당연한 말이 되겠죠. 그럼 살펴볼까요? 금혜경의 경우는 세 분 중에서 가장 사진적인 요소를 강조한 사진입니다.
말하자면 대상을 드러내기 위하여 빛의 효과를 충실히 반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빛은 도자기의 곡선과 질감을 충실히 드러내는 역할을 부여받고 있죠. 강한 밝음과 어둠을 이용해서 살짝 보이는 것을 통해서 감추어진 미까지도 상상할 수 있도록 빛은 도자기에 봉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희선의 경우는 다른 입장에서 도자기를 다룹니다. 백자의 희고 둥근 형태에 주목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한국인이 정서적 특성으로까지 밀고 나갑니다. 한국인을 백의민족이라 했듯이 유독 흰색을 좋아한 탓인지 도자기까지도 흰 달 항아리를 만들었죠. 그러나 있는 그대로 재현하고 싶은 마음은 사진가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는 바늘구멍을 통해서 사진가의 상상력으로 제3의 아름다움과 독자적인 하얀색이 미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소연의 사진은 이제 막 땅속에서 발굴된 민낯이 도자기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이 도자기는 현대 도예가들이 모던한 도자기입니다. 사실 그것이 옛것이냐 아니냐 혹은 진품이냐 아니냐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푸른빛을 떨치고 나와 먼 시원의 시간까지 올라가는 사진가의 생각이 어떤 도자기에 투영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는 것은 아주 오랜 사진의 표현 방법인 시아노 기법을 재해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래된 것과 모던한 것이 조우가 박소연 사진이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진이 예술이 되어야 한다면 어떤 소재를 다루든지 사진가의 독특한 표현 방법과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이 유의미하게 다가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직설 최권수였습니다.